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의회 외유 논란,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부산시의회가 최근 기존에 있던 공무출장 조례 외에 외교 활동을 지원하겠다며 새 조례를 추진 중입니다. 기존의 조례와 거의 유사한 데다 일부 항목은 계획서와 보고서 제출 의무가 빠졌습니다. 논란이 예상됩니다. 윤파란 기자입니다.
지난 2018년 해외 연수를 갔다가 가이드를 폭행하고 갖은 추태를 빚었던 경북 예천군의회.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이 사건 이후 부산시의회는 공무 국외 출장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출장 계획서에 따라 적정성 심사를 받고 귀국 후에는 보고서를 작성해 공개하도록 했습니다. 외유성 연수를 막겠다는 취지였습니다.
무엇을 고민하고 어떤 문제를 들고 갈 것인가에 대한 심의가 더 깐깐해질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부산시의회의 해외 출장과 관련된 새로운 조례안이 입법 예고됐습니다. 의원 외교활동 지원에 관한 조례안, 기존 국외 출장 조례와 비교해봤습니다. 외국 방문 활동, 초청 활동으로 행위를 나눴을 뿐 우호협력, 교류, 행사 초청 등으로 범위를 정한 기존 조례와 내용상 다를 바 없습니다. 오히려 외교 활동의 뜻은 그대로 끌어왔었습니다. 이미 유사한 조례가 있는데도 굳이 새 조례를 추진하는 이유는 뭘까? 엑스포 유치를 위해 적극적인 외교 활동이 필요하고 의회의 해외 교류 활성화를 위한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외국 지방자치단체의 교류협력 등을 활성화하여 부산광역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가 이미지 및 위상 제고에 이바지할 것으로.
그러나 초청 외교 활동에는 계획서와 보고서 제출 의무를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외교 활동을 하는지 기록이 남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의원 외교협의회 구성과 운영은 의장이 정할 수 있도록 권한을 줬습니다. 시의회 내부에서조차 조례안 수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충분히 공감되지 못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을 더 구체화하고 명문화하고 또 보완해야 될 검증 절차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저희들이 세밀한 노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부산시의회는 의정활동 교류 사업으로 5년간 약 20억 원의 예산이 들어갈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반복되는 외유성 연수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내실 있는 조례부터 만들어야 할 겁니다. MBC 뉴스 윤파란입니다.